함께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움직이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사 장, 새 찬송가로 오백사십오 장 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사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다음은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새 찬송가로 삼백이십오 장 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예, 오늘 보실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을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케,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 성경의 많은 내용에 어, 등장하는 다윗과 같은 주인공처럼 나오는 인물도 있는가 하면은 오늘 등장하는 이 에바브로디도처럼 잠깐 등장하는 엑스트라와 같은 그런 인물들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등장하는 이 에바브로디도는 이 빌립보서 이 이 장에서만 잠깐 등장하지만 어, 씬 스틸러 같이 어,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고 굉장히 강한 임팩을 남기는 그런 인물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저번 주일날 말씀하셨던 만남의 축복과 같은, 바울에게는 정말로 만남의 축복과 같은 그런 인물이 바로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오늘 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성경이 무엇을 저희 교회에게 말씀해 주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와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이 이름은 어, 사랑과 미의 여신으로 알려진 아프로디테, 이 비너스 여신이죠. 예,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름을 매력적이고 사랑스럽다는 의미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흔하게 사동, 사용되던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그 빌립보에 살던 이방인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을 후원하기 위해 그 후원금을 가지고 로마로 보내진 그런 인물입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은 이 빌립보 교회에서 실, 신뢰받고 실력을 인정받은 지도자, 지도자라는 뜻이겠죠. 사도 바울을 돕는 일에 아무나 보낼 수 없고 그 돈을 가지고 어, 그 롬, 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그 먼 거리를 가는데 아무나 보낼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교회가 신뢰하고 인정하던 사람을 선택하였고 그가 바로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바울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누구인지 대해서 요, 이, 요 전절에 디모데를 설명한 것처럼 그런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이 빌립보를 향한 서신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서신을 쓰고 있고 빌립보 교인들이 자기보다 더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대신에 바울은 자기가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자기한테, 자신에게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는 나의 형제였고, 그래서 복음으로 맺어진 나와 정말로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고 있었던 가족과 같은 관계였다는 거, 그리고 함께 수고한 자, 동역자를 얘기를 하죠. 똑같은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위해 함께 뛰어간 자라는 거, 그리고 함께 군사된 자, 전우. 우리가 전우라는 단어를 쓸 때는 보통 힘든 일을 함께 했을 때 우리가 난 전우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나의 생사고락을 같이 한, 내 힘듦을 함께한 그런 자라. 그리고 너희의 사자, 어, 개인의 심부름이 아니라 교회의 공적인 사명을 수명하는 선교사원님과 같이 그런 공적인 보내심을 받은 그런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돕는 자다. 바울의 필요를 채우는 그런 어, 역할을 감당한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바울은 어, 빌립보 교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귀하고 중요한 인물을 다시 빌립보 교회로 보내려고 합니다.
아직 바울은 감옥에 있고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다시 빌립보 교회로 되돌려 보냅니다. 왜 그런지를 다음 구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뿐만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을 섬기다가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그냥 조금 아픈 게 아니라 정말로 죽음의 끝까지 다다르는 그런 상태에 이르렀고 그 소식을 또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사건이 모든 사람들에게 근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 자신에게도 어, 이거는 근심이에요. 그냥 아파서 내가 아프니까 내가 죽겠구나 근심이 아니라 내가 사명을 받고 이 자리에 왔는데 오히려 어, 바울 사도에게 짐이 됐다는 거. 그리고 또 나를 보낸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걱정거리가 됐다는 그 근심이 그에게 들어왔고, 또 바울에게는 나 때문에 이 교회 리더가 왔는데 이 사람이 지금 죽게 생겼으니까 얼마나 이것이 근심이 됐겠어요. 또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보내고자 이 리더를 보냈는데 오히려 바울에게 더 짐이 되고 있고, 또 그 보낸 우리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걱정들, 그것 때문에 큰 근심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이 근심거리가 됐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긍휼히 여기셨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그의 병이 치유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어떻게 병이 어, 어떤 방법으로 어떤 모습으로 치유됐는지 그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그가 기적적으로 병에서 고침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에바브로디도가 직접 빌립보 교회에 가서 확인시켜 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근심을 덜고 또 나의 근심을 내려놓고 에바브로디도가 가지고 있는 그 근심도 내려놓게 하는 그것을 사도 바울은 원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얼마나 근심을 하고 있었는지, 그뿐 아니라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것이 얼마나 그 가슴에 큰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은혜로 그가 회복되었고, 그것은 바울에게도 은혜가 되고 성, 교회 성도들에게도 은혜가 되고 그 에바브로디도 자신에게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게 함이니라. 이제 그를 빌립보로 다시 돌려보내려고 하는데, 자, 이 빌립보 교회가 기쁨을 얻게 되는 것은 바울에게도 기쁨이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의 건강이 확인되는 것은 빌립보 교회가 그동안 걱정했던 큰 짐거리를 내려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울에게도 함께 그 근심거리를 벗어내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이 관계가 이걸 읽으면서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어, 사실 에바브로디도 입장에서는 자기 몸 걱정하기도 바쁜데 그는 자기 몸 걱정보다는 교회 걱정과 또 우리 사도 바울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자신이 보낸 그 선교 이 에바브로디도를 걱정하고 또 사도 바울을 걱정하고, 사도 바울은 또 자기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걱정하고 에바브로디도를 걱정하고, 그러니까 서로가 내 걱정보다는 교회 걱정 또 상대방을 걱정하면서 그것이 근심이 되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하는 그 순간 그 기쁨은 그냥 나만의 기쁨이 아니라 함께 나눌 수 있는 갑절의 기쁨이 됐던 거예요. 얼마나 큰 기쁨이 됐겠습니까? 어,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보여줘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어, 지도자를 존중하고 또 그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간구하고, 또 지도자들은 성도들이 자신 때문에 근심하지 않도록 염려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관계, 그런 모습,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관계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그 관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까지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성도들에게 에바브로디도를 정말로 기쁨으로 영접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에바브로디도야말로 여러분의 환영을 받기에, 영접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일꾼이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딱 마침 이번 주간이 우리 선교 인식 주간이잖아요. 어, 이거 이, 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 우리가 보내드린 우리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단순히 어, 그냥 보내오는 소식지 내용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로 마음이 나누어지는 여기와 같이 이, 이 모습과 같이 이 관계와 같이 이런 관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들이 슬퍼하고 아파하고 기뻐하는 일에 교회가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고 기뻐하는, 그래서 정말로 생명 공동체로 함께 갈 수 있는 그 관계가 있을 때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큰 유익이 되고 저희에게도 큰 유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긍휼로 살리시고 교회와 바울의 근심을 덜어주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 보내는 교회 또 가는 사람, 오는 사람, 우리가 서로가 마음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일꾼들이 정말로 우리 교회에서 존귀하게 여김받는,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주를 위해 희생하고 섬기는 그런 일꾼들을 우리가 정말로 존귀히 여기고, 그들만의 사명이 아니라 그들만의 사역이 아니라 이것이 교회 모두 함께하는 사역임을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 이 성도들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 리더들이, 사역자들이 또 그만큼 더 열심으로 또 투명하게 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어, 분명 어, 근심은 찾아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근심들은 찾아옵니다. 어, 그런데 우리 교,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이런 어, 정말로 서로가 마음을 나누는 이런 관계가, 교, 관계들이 끈끈하게 유지될 때 그 근심들이 어, 기쁨으로 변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그 근심들이 갑절의 기쁨으로, 갑절의 기쁨으로 저희 모두에게 찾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함께 기도하실 텐데 어, 먼저 그래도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 어, 우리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어, 그런 귀한 섬김과 희생을 하는 어, 그런 우리 일꾼들이 많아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일꾼들을 존귀 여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 가운데 어, 정말로 이, 이 귀한 귀한 일꾼이 모습을 보여준 우리 에바브로디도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에바브로디도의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어, 삶을 희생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런 일꾼들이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어, 더욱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하나님 우리 그런 귀한 일꾼들을 대할 때 우리 교회가 그들을 존귀 여기고 그들을 함께 섬길 수 있는, 그들의 사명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런 그런 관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이시옵소서. 오늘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멕시코, 멕시코 선교를 하시는 우리 나주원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금요 예배 말씀을 전해 주실 텐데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이 멕시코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중독자 센터, 또 교도소, 교도소, 학교, 또 그 혜민서 운영하고 또 무료 급식소 운영하는 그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우리 나주원 선교사님이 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 열매를 맺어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오늘 말씀 전하실 때 기름 부으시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메시지가 우리 금요 예배 가운데 선포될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나주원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 귀한 사명 가운데, 그 귀한 하나님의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특별히 그 건강을 주님 돌봐주셔서 아버지 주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이 사명들을 감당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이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지치지 않도록 하여 주옵시고, 이 사역들을 통해 하나님 정말 영혼이 살아나는, 영혼 생명이 구원되는 그런 귀한 아버지 열매들을 하나님 아버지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함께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교제하며 주님 그 그곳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함께 주님 동참할 수 있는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오늘 또 이곳에서 오늘 금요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해 주시오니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나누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함께 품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가운데 이런 선한 사명을 가지고 어, 정말 삶을 걸고 살아가, 싸, 싸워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들이 홀로 싸우는 싸움이 아닌 함께하는 싸움임을 주님 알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또 그들과 함께 관계하며 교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 주님, 저희들 이 선교 인식 주간뿐만이 아니라 늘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 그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늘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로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 교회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